자, 껍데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체리 블라썸입니다. 자, 일본풍인데 일본 느낌이 별로 안 나요. 보증서하고 설명서 있고요. 요건 제 겁니다. 나왈의 보야지 시리즈는 체리 블라썸하고 지금 쿠키앤크림이 있는데 거의 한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 바디 크기는 어 대형기예요. 대형기 만년필이고 이거보다 크면 초대형기로 보시면 됩니다. 체리 블라썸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약간 핑크색의 빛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만년필을 돌려보시면 핑크핑크해요. 이 클립 두 개 있는 수작업으로 제조된 뭐 클립이라고 하는데 클립 두 개가 있고 여기 피스톤 필러 요 자국 보이세요? 이게 약간 반투명 바디이기 때문에 이게 보여요, 피스톤이. 그래서 움직이는 것도 보일 거예요, 이렇게 피스톤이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멈춥니다. 그렇다는 거는 잉크 투명창이 있는데 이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잉크가 꽉 안 들어가요. 피스톤 필러 방식의 만년필들은 잉크가 꽉 채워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 용량인데 웬만한 잉크 대형 카트리지의 뭐 두 배 이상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